1. 다음 중 피난자의 집중으로 패닉 현상이 일어날 우려가 가장 큰 형태는 4. H형. 2. 할론 45kg과 함께 기동가스로 질소 2kg을 충전하였다. 이때 질소가스의 물 분율은 약 얼마인가? 1.0.19. 3. 분자 자체 내에 포함하고 있는 산소를 이용하여 연소하는 형태를 무슨 연소라고 하는가? 2. 자기 연소. 4. 다음 중 연소 속도와 가장 관계가 깊은 것은 3. 산화 속도. 5. 일반적인 방폭구조의 종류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3. 내화 방폭구조. 6. 표준 상태에서 11.2리터의 기체 질량의 22g이었다면 이 기체의 분자량은 얼마인가? 3. 44. 7. 방화벽에 설치하는 출입문의 너비는 얼마 이하로 하여야 하는가? 2. 2.5m. 8. 다음 중 착화 온도가 가장 낮은 것은 3. 이황화탄소. 9. 상온 상압 상태에서 기체로 존재하는 할로겐 화합물 할론 번호로만 나열된 것은 4. 1301, 1211. 10. 다음 원소 중 수소와의 결합력이 가장 큰 것은 1F. 11. CO2 소화약제의 장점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4. 인체에 무해하고 GWP가 0이다. 12. 연소시 암적색 불꽃의 온도는 약 몇 도씨 정도인가? 1.700. 13. 분말 소화약제 중 A급, B급, C급에 모두 사용할 수 있는 것은 3. 제3종 분말. 14. 섭씨 30도는 랭킨 온도로 나타내면 몇 도인가? 1.546도. 15. 연소를 위한 가연물의 조건으로 옳지 않은 것은 3. 연소 시 흡열 반응을 할 것. 16. 프로판가스의 연소 범위에 가장 가까운 것은 4년 2월 1일에서 9월 5일. 17. 다음 분말 소화약제의 열분해 반응식에서 안에 알맞은 화학식은 2. CO2. 18. 화재의 분류 방법 중 유류화재를 나타내는 것은 2. B급 화재. 19. 포소화 설비의 주된 소화작용은 1. 질식작용. 20. 연기 농도에서 감광계수 0.1m-1은 어떤 현상을 의미하는가? 3. 연기감지기가 작동하는 정도의 농도. 21. 다음과 같은 수조에 1.0m 곱하기 0.3m 크기의 사각수문을 통하여 유출되는 유량은 M2S인가? 1.1.31. 22. 압력 200kPa 온도 60도씨 공기 1kg이 이상적인 polytropic 과정으로 압축되어 압력 2MPa 온도 250도씨로 변화하였을 때 이 과정 동안의 일의 양은 약 몇 kJ인가? 1.224. 23. 물이 아래 그림과 같이 수평 벤추리관을 통과하고 있다. 비단면의 면적이 A, C의 1/4이라고 하면 연속 방정식과 에너지 보존 법칙을 고려할 때 어느 것이 맞는가? 3. B에서 압력 에너지가 감소한다. 24. 다음의 펌프 운전 특성에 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3. 원심 펌프의 가동 시 양정이 부족하면 2대의 펌프로 병렬 연합 운전하여 부족한 양정을 보완할 수 있다. 25. 유체에서의 압력을 P, 유량을 Q라고 했을 때 압력 X체적 유량과 같은 차원을 갖는 물리량은 3. 동력. 26. 한 변이 8cm인 정육면체를 물에 담그니 6cm가 잠겼다. 이 정육면체를 비중이 1.26인 글리세린의 수직 방향으로 눌러 완전히 잠기게 하는데 필요한 힘은 약 몇 N인가? 1.2.56.
27. 온도 80도씨인 고체 표면을 40도씨의 공기로 강제 대류 열전달에 의해서 냉각한다. 대류 열전달 계수를 20W M2K라고 할 때 고체 표면의 열이속은 WM2인가? 4. 800. 28. 다음 설명 중 맞는 것은 2. 질량과 속도의 곱을 운동량이라 한다. 29. 그림에서 1m 곱하기 3m의 사각평판이 수면과 45도 기울어져 물에 잠겨있다. 한쪽 면에 작용하는 유체력의 크기와 작용점의 위치는 각각 얼마인가? 2. F는 62.4kN, KF는 3.25m. 30. 안지름 1mm의 모세관을 표면 장력 0.075nm의 물속에 세울 때 물이 올라가는 높이는 약 몇 mm인가? 2. 30. 31. 뉴튼의 점성 법칙을 틀리게 설명한 것은 4. 전단응력은 점성계수에 반비례한다. 32. 유적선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은 2. 일정한 시간 내에 유체 입자가 흘러간 궤적을 말한다. 33. 어떤 기체 1kg가 압력 50kPa, 체적 2.0m2의 상태에서 압력 1000kPa, 체적 0.2m3 변화하였다. 이때 내부 에너지의 변화가 없다고 하면 엔탈피의 증가량은 몇 kJ인가? 1.100. 34. 직경이 10cm인 원관 속의 비중이 0.85인 기름이 0.01m3s의 비율로 흐르고 있다. 이 기름의 동점성 계수가 1.0 곱하기 10-4 M2S일 때 이 흐름의 상태는 1. 층류. 35. 다음에 에 알맞은 것은 2. 운동, 수격작용. 36. 측정되는 압에 의하여 생기는 금속의 탄성 변형을 기계식으로 확대 지시하여 유체의 압력을 재는 계기는 무엇인가? 4. 부르돈 압력계. 37. 카르노 사이클로 작동하는 열기관이 800K의 고온 열원과 300K의 저온 열원 사이에서 작동할 때 이 열기관의 효율은 3. 62.5%. 38. 펌프의 출구와 입구에서 높이 차이와 속도 차이는 매우 작고 압력 차이는 P일 때 비중량 R인 액체를 최적유량 Q로 송출하기 위하여 필요한 펌프의 최소 동력은 3. QP. 39. 그림과 같이 안지름 10cm, 바깥지름 18cm인 매끈한 동심 이중관에 물이 가득 차 흐르고 있다. 동심관에 흐르는 물의 평균 유속이 1m 매초라 하면 길이 100m에 대하여 손실수두는 약 몇 m인가? 1.1.2. 40. 그림과 같은 큰 탱크에 연결된 길이 100m, 직경 20cm인 원관에 부차적 손실계수가 5인 밸브 A가 부착되어 있다. 탱크 수면으로부터 관출구까지의 전체 손실수두에 가장 가까운 것은 4번. 41. 소방시설의 종류 중 경보설비에 속하지 않는 것은 1. 비화재 보방지기. 42. 다음 중 화재가 발생할 경우 피난하기 위하여 사용하는 기구 또는 설비인 피난설비에 속하지 않는 것은 4. 연소방지 설비. 43. 제사류 위험물의 지정수량을 나타낸 것으로 잘못된 것은 3. 동식물 유류 마이너스 1000리터. 44. 하자보수의 이행보증과 관련하여 소방시설 공사업을 등록한 공사업자가 금융기관에 예치하여야 하는 하자보수 보증금은 소방시설 공사금액의 얼마 이상으로 하여야 하는가? 3. 100분의 3 이상. 45. 방화관리 대상물의 관계인은 소방훈련과 교육을 실시한 때에는 관련 규정에 의하여 그 실시 결과를 소방훈련 교육 실시 결과 기록부에 기재하고 이를 몇 년간 보관하여야 하는가? 2. 2년.
46. 보일러 등의 위치 구조 및 관리와 화재 예방을 위하여 불의 사용에 있어서 지켜야 하는 사항으로 잘못된 것은 1. 보일러와 벽 천장 사이의 거리는 0.5m 이상 되도록 하여야 한다. 47. 특정 소방 대상물에 설치하는 소방시설 등의 유지관리 등에 있어 대통령령 또는 화재안전기준의 변경으로 그 기준이 강화되는 경우 변경 전에 대통령령 또는 화재안전기준이 적용되지 않고 강화된 기준이 적용되는 것은 1. 자동화재속 보설비. 48. 다음 안에 들어갈 숫자로 알맞은 것은 3. 기역 7, 니은 5. 49. 의용소방대의 설치 및 의용소방대원의 처우 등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4. 의용소방대원이 소방업무 및 소방 관련 교육훈련으로 인하여 질병에 걸리거나 부상을 입거나 사망한 때에는 행정안전부령이 정하는 바에 따라 보상금을 지급한다. 50. 위험물 제조소 등의 용도를 폐지한 때에는 용도를 폐지한 날부터 며칠 이내에 시도지사에게 신고하여야 하는가? 2월 14일. 51. 다음 중 위험물별 성질로서 옳지 않은 것은 4. 제6류 인화성 고체. 52. 소방공무원으로서 소방검사자의 자격이 없는 사람은 4. 소방안전교육사 자격을 취득한 사람. 53. 위험물 안전관리법령상 위험물을 저장하기 위한 저장고 구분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1. 일반 저장소. 54. 방염처리업의 종류에 속하지 않는 것은 2. 위험물류 방염업. 55. 옥내지 유취급소에 있어서 당해 사무소 등의 출입구 및 피난구와 당해 피난구로 통하는 통로 계단 및 출입구에 설치하여야 하는 피난 설비는 1. 유도 등. 56. 소방 대상물의 방염 등에 있어 방염 대상 물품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1. 목재 책상. 57. 소방방재청의 중앙소방기술심의위원회의 심의사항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2. 소방시설에 하자가 있는지의 판단에 관한 사항. 58. 특정 소방 대상물의 관계인은 그 특정 소방 대상물에 대한 소방안전관리 업무를 수행하여야 한다. 그 업무에 속하지 않는 것은 2. 화재에 관한 위험경보. 59. 소방기본법령상 특수가연물로서 가연성 고체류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3. 고체로서 인화점이 200도씨 이상이고 연소열량이 1g당 8kcal 이상인 것으로서 융점이 200도씨 미만인 것. 60. 소방신호의 종류가 아닌 것은 1. 진화신호. 61. 연결살 수설비 전용 헤드의 경우 소방 대상물의 각 부분으로부터 하나의 헤드까지 수평거리는 4. 3.7m 이하. 62. 다음은 할로겐화합물 소화설비의 수동기동장치 점검 내용이다. 이 중 가장 잘못된 것은 3. 화재감지기와 연동되어 있는가? 63. 다음 중 스프링클러 소화설비의 배관에 설치되는 행가에 대한 설명으로 잘못된 것은 4. 교차 배관에는 가지 배관 사이에 거리가 4.5m를 초과하는 경우 3.5m 이내에서 행가를 1개 이상 설치. 64. 부촉매 효과로 연쇄 반응 억제가 뛰어나서 소화력이 우수하지만 CFC 계열의 오존층 파괴물질로 현재 사용이 제한을 하는 소화약제를 이용한 소화설비는 2. 할로겐 화합물 소화설비. 65. 분말 소화설비의 화재 안전 기준상 제1종 분말을 사용한 전역 방출 방식의 분말 소화설비에 있어서 방호구역 최적 1M3에 대한 소화약제는 몇 kg인가? 1.0.60. 66. 다음 중 수동식 소화기의 사용 방법으로 맞는 것은 1. 소화기는 안전장치를 푸는 동작을 제외하는 경우에 1동작 이내로 방사할 수 있어야 한다.
67. 스프링클러 설비에 있어서 정방형으로 배치하는 경우 헤드에서 헤드까지의 설치거리를 산출하는 식으로 옳은 것은 2. S는 ERCOS 45도. 68. 스프링클러 헤드에 있어서의 용어를 설명한 것이다. 내용이 적합하지 않은 것은 3. 유리벌브라 함은 유리구 안에 액체나 기체 등을 넣어 밀봉한 것을 말한다. 69. 물분무 소화 설비에서 압력수조를 이용한 가압 송수장치의 압력수조에 설치하여야 되는 것이 아닌 것은 3. 수동식 에어 콤프레셔. 70. 이산화탄소 소화 설비의 기동장치에 대한 내용 중 맞는 것은 4. 수동식 기동장치의 부근에는 방출 지연을 위한 비상 스위치를 설치한다. 71. 연결 송수관 설비의 방수구 설치 기준에 관련된 사항이다. 적절하지 않는 항목은 1.10층 이상의 층에는 쌍구형으로 설치하여야 한다. 72. 바닥 면적이 180제곱미터인 호스릴 방식의 포소화 설비를 설치한 건축물 내부에 호스 적결구가 2개이고 약제 농도 3%형을 사용할 때 포약제의 최소 필요량은 몇 리터인가? 3. 270. 73. 주차장에 설치하는 포소화 설비에 있어서 포헤드의 설치 배관 방식 중 가장 바르게 된 것은 3번. 74. 현재 국내 및 국제적으로 적용되고 있는 청정 약제 소화 설비 중 약제의 저장 용기 내에서 저장 상태가 기체 상태의 압축가스인 약제는 1IG 541. 75. 상수도 소화용 수설비 설치 대상물은 지상에 노출된 가스시설 저장 용량의 합계가 몇 톤 이상이어야 하는가? 4. 100톤. 76. 이산화탄소 소화설비, 할로겐 화합물 소화설비 등의 가스계 소화설비와 분말 소화설비의 국소 방출 방식에 대한 설명 중 옳은 것은 1. 고정된 분사에 대해서 특정 방호 대상물에 직접 소화약제를 분사하는 방식이다. 77. 상수도 소화용 수설비의 소화전은 구경이 얼마 이상인 상수도용 배관에 접속하여야 하는가? 3. 75mm. 78. 소화기구에 적용되는 능력 단위에 대한 설명이다. 맞지 않는 항목은 4. 간이 소화용구에는 적용되지 않는다. 79. 다음 중 5개 소화전을 설치하여야 하는 특정 소방 대상물은 2. 1계층의 바닥 면적이 3000m인 지상 3계층의 특정 소방 대상물이 동일구 내에 연소 우려가 있는 구조로 2개 건축. 80. 연결 송수관 설비에 대하여 틀린 것은 4. 아파트가 아닌 11층 이상의 건축물에 방수구가 1개소가 설치된 층에는 방수구를 단구형으로 할 수 있다.